2023년 11월 망리단길 일부를 포함한 망원 1동 일대가 서울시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 신속통합기획이란 오세훈 서울시장이 2021년 도입한 정비사업 공공지원계획으로 정비계획 수립 등 행정 절차를 단축해 일반 정비사업보다 지역 재개발 기간을 3년에서 5년가량 크게 줄일 수 있는 사업이죠. 이 사업으로 인해 망원 1동 일대는 한강공원에서 가깝고 강변북로, 올림픽도로, 내부순환로 등 교통이 편리한 한강뷰에 고층 아파트를 지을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현재 재개발 추진은 보류된 상태로 남아있는데요. 지난 8월 서울시가 지역 상권에 대한 면밀한 분석 및 적정 구역계에 대해 재검토하라는 재자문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이에 대해 주민들은 재개발 찬성과 반대로 나뉘어 주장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재개발에 찬성하는 재개발 추진준비위원회 측 이야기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신속통합기획 1차가 있었는데 그때 탈락, 그리고 2차도 탈락, 3차에서는 2023년도에 신속통합기획 3차부터는 수시 모집으로 변한 거예요. 변경됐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2023년 11월 23일에 선정이 되었어요. 근데 그때 조건부라는 타이틀이 붙었었어요.
음,
그럼 그 조건부가 뭐냐면은 저희 구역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요 상가가 조금 있어요.
음,
요 상가를 빼고 구역계를 다시 가져오라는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8월 27일 날 서울시 선정위원회에서 저희 구역에 대해서 저희가 이번에도 또 보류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재자문.
음.
더 많이 상가를 빼서 갖고 와라. 구역계를. 그래서 지금 저희가 그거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노후화가요. 저희는 어쨌든 법적인 기준은 다 넘었어요. 그보다 훨씬 뛰어넘었고, 그러니까 법적으로 도정법에 노후화가 몇 프로 이상이면은 재개발하도록 되어 있어요.
음, 음,
그게 60%거든요. 전 60%보다 훨씬 넘어서 더 문제가 빌라 자체가 오래되다 보니까요. 싱크홀 아시죠? 지금 제가 가서 이따 보여드릴 건데 바닥이 싱크홀처럼 되어 있고 쩍쩍 갈라졌어.
싱크홀.
그 안으로 물이 계속 들어가고요. 비만 오면은 지하에 있는 변기물이 다 똥물이 다 올라와.
음,
그런 데서 언제까지 살 수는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리고 빌라가 노후화 됐는데 그 빌라만 다시 지을 수가 없어요. 가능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수 작업으로 해결될 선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네.
지역 문화 및 상권 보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저희가 여기 상권이 어디가 있어요?
그 뭐 구석구석 그래도 뭐 카페들이나 이런 게 뭐 많이 생겼다.
카페가 있고 빵집이 있다 그래서 그게 상권은 아니에요.
이런 음,
그걸 상권이라고 부르시면 좀 곤란할 것 같은데요.
음,
그런 상권이라면은 어디에나 다 있어요. 그런 거는.
그러면 이제 재개발은 뭐 지역 문화 보존이나 이런 것과는 피해가 관련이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저희가 문화가 없어요. 여기는. 문화가 어떤 문화가 있어요? 이 지도를 좀 봅시다. 이게 망원역이에요. 2번 출구.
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오는 길이 있거든요. 이 길이 망리단길이라 불려야 될 그 도로예요.
음,
그리고 그 망원시장이 이 안에 이렇게 쭉 있어요. 이렇게 안에까지.
네.
이 망원역에서부터 망원시장까지 가는 이 길이 진정한 망리단길이에요.
음,
지금 흔히 얘기하는 상권이라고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이 도로를 망리단길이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에는 무인사진관이 있어요. 그거만 6개가 들어가 있어요. 인력을 최소한으로 하는 게 무인사진관인 건 아시죠?
네.
다음은 슬럼화 되는 거예요.
음,
만약에 뭐 백반집이나 삼겹살집이나 호프집이나 있으면 제가 아, 여기는 상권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그런데 그런 게 과연 상권일까요? 문화, 이게 문화 없어요. 무슨 문화. 본인이 여기다가 커피숍 하나 내고 나서 그게 지금 상권이라고 박박 우기는데 그건 상권이 아니에요. 커피숍 하나 자체가 1년에 한 번씩 계속 손바뀜이 돼요. 왜? 안 되니까. 보세요, 여기가. 여기는 1억 2천에, 1억 2천만 원, 뭐 1억 4천만 원, 1억 2천이잖아요. 이게 월 매출이에요. 한 달 매출. 우리 여기 망원동 요거 구역인데 뭐가 있어요?
음,
이것도 지금 망리단길이라는 데잖아요. 없잖아요. 뭐가 있나요? 그러면 봐요. 여기가 2번 출구죠. 망원역. 여기가 지금 이렇게 진정한 상권이 여기잖아. 이거 빨갛잖아. 빨갛다는 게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빨개야 되는 게 이 망리단길인데 전혀 없잖아요. 색깔이 빨갛던가요? 아니죠. 여기는 상권이 없는 데예요. 그냥 상가 몇 개 갖고 있는 거. 구멍가게 수준. 동의율이 75% 찬성이 되어야 돼요. 25%가 반대를 하더라도 75%가 찬성을 하면은 하게 되어 있어요. 그게 도정법에 나와 있어.
아,
즉 25%의 반대는 어찌할 수 없다야. 같이 묻어서 가자는 얘긴 거지.
음.
보통 심각한 게 아니야. 푹푹 들어갔죠? 이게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상당히 심각한 문제예요, 이게.
네.
건축하는 사람들 이거 보면 기절해.
아, 이렇게 그럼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함몰돼 버리는 거야, 이게. 이게 들어가, 이거 지금 완전 빵꾸 났어?
아,
빵꾸 난 거야, 이게. 만약에 누가 와서 쿵쿵 하잖아. 그대로 푹 들어가 버려. 안에도 이것도 다 빵꾸 난 거예요.
어머나.
이게 싱크홀이지 뭐야, 이런 게. 이거 지금 다 보여요, 혹시? 이게 왜 심각하냐면은요. 발로 몇 번 툭툭 하잖아요? 그럼 이게 내지, 그럼 이게 쓰러져가지고 집 자체가 쓰러져 버려요. 그런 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런 거는 보수공사 수준으로는 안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안 돼, 그건 지금. 벽은 세로가 아니고 가로로 이렇게 금이 간 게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건 아셔야 돼. 이거는 손으로 톡톡 치면 톡 떨어져 나가요. 쭉 간 거 보여요, 여기다? 저 끝에까지? 쭉 이렇게 가 있어요. 이거 보여요, 이런 거? 이게 문제야, 이런 게 다. 근데 아예 손으로 안 되잖아. 이거 봐, 다 부식이 돼가지고.
혹시 이런 갈라지거나 뭐 노후된 거 이런 거를 막 건축 관련된 사람이랑 같이 보신 적도 있으세요?
이것도 보여요, 이런 거. 예. 우리는 그렇게까지는 안 했죠.
아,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
근데 단지 이거 육안이 아니라 단지 건축물 대장을 보면은요, 건축 연도가 나와요.
네.
건축 연도에 따라서 계산하면 돼요. 이거 좀 찍어봐봐, 이쪽으로 와서. 이거 보여? 이거 빵꾸 뿡뿡 난 거? 이게 상권이에요? 이런 건 상권이 아니고 그냥 구멍가게야. 상권은 저 앞에 지금 망원시장 2번 출구 저쪽이거든요. 그런 걸 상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유동인구가 아주 많은 곳. 이렇게 한적한 곳을 봐봐요. 여긴 사람이 없는데 저긴 사람이 저렇게 많잖아. 이런 거 뭐하러 이런 거래? 이게 인건비가 안 들어가서 이런 게 많은 거예요. 여기 다 봐봐요. 그 아래쪽에. 다 그런 거잖아, 여기. 이쪽에 봐보세요. 이게 지금 월세가 250만 원이에요. 이게 되겠냐고, 이게. 아, 이거 봐. 여기 사람 구물구물 되는 거랑 저기랑 비교되죠? 어?
음,
와봐요. 조금만 더 와봐요. 내가 설명 좀 해줄게요. 이게 여기까지가 이런 게 상권이지. 저 위에는 상권이 아니잖아. 여기 와서 사람이 가지를 않잖아요. 내가 할 얘기가 그 얘기예요.
음,
여기는 봐봐. 여기 봐봐요. 얼마나 사람들이 많은지 몰라. 어? 이게 상권이지 무슨 저게 상권이야. 이만큼 있어야 망리단길이 상권인 거예요.
음.
추진위 측은 재개발 대상 구역 내에 주택 노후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점과 망리단길이라고 호칭되는 구역이 실질적으로는 상권이 약하다는 점을 들어 재개발 추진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재개발에 반대하는 주장은 어떨까요? 재개발 저지 공동대책위원회 만나보았습니다.
그 관광객들이 망원시장에서 이렇게 들렸다가 이제 이 골목 곳곳을 돌아다니세요.
네.
여기 그리고 그 빵집, 유명한 빵집들 많아서 다 줄 서서 기다리는데 거기도 외국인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음, 음, 음,
모세혈관 같은 그런 골목길, 거기에 있는 작은 가게들, 그런 분위기가 좋아서 사람들, 관광객들이 많이 오고 국내 관광객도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음,
그걸 보기 위해서 오는 건데 이 망리단길하고 관계가 없다. 그거는 전혀 말이 안 되고.
음,
요즘에 누가 버스 타는 길이 메인 상권이라고 해요.
음,
사람 다 많이 다니는 길들을 메인 상권이라고 하잖아요. 소위 말하면 이런 가게들이 리뷰가 1000몇 개씩 달려 있어요.
음, 음,
상권이 아닌가요? 상권이죠. 당연히 상권이에요. 여기 뭐 100몇 개 달려 있는 것도 너무 수타하고요. 그런 브랜드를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 개인 브랜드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개인 매장들. 그 개인 매장들은 다 골목에 들어와 있잖아요.
음,
근데 여기서 추진하신 분들은 그 부분들을 그냥 깡그리 무시하는 거죠. 없다. 망할 거다.
네.
내국인 방문자 수예요. 지금 보면은 코로나 때도 방문객이 꾸준히 늘어요. 다른 곳들 보면 지금 파란색 있잖아요. 줄었어요. 그러니까 망원 이동은 사실 워낙 숫자가 좀 적어요.
음,
하지만 다른 데 합정동, 서교동 보면 엄청 줄었죠. 그러니까 내국인도 이 동네가 좋은 거예요. 여기 거주민 말고 외지인이 방문하는 데이터를 본 거예요.
네.
외국인을 이제 볼게요. 외국인도 늘어요. 이게 이때는 이제 코로나 때니까 줄겠죠.
네.
여기서는 이제 줄었어요. 이 마포구에 상기 표기된 6개 동 평균이 130인데 망원 1동만 170으로 늘어요. 그러니까 증가 추세가 높은 거죠.
음, 음,
왜냐하면 좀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노후시설에 대한 부분들은 사실은 첫 번째로 1차 책임은 소유주잖아요.
음,
자기가 갖고 있는 자기가 매입한 건물을 자기 재산인데 그게 노후화돼서 뭐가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어떤 소위 말하면 해결책이 재개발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자기 자본으로 자기가 수리하고 고치고 수선하고 살아야 되는 게 1차 책임인데 사실은 그런 부분들이 소위 말하면 빌라 같은 경우에 쉽지 않겠죠.
음, 음,
전체를 다 없애고 새로 짓는 방식이 아니라 오래된 건물을 보완하고 수선하고 사용할 수 있는 지원책들이 마련되면 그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거죠.
음, 음, 음,
너무 안타까운 거는 주민 설명회 때도 어떤 주민분이 오셔서 마이크 잡고 자기가 사는 빌라에 계속 하수가 역류하고 문제가 생긴다.
음,
못 살겠다. 막 비가 새고 못 살겠다. 근데 정확하게 그 얘기를 하면 어쩌라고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게 맞아요. 왜냐면 본인 집이잖아요.
음, 음,
그럼 자기가 수리해서 살아야죠. 1차적으로. 그거를 재개발을 통해서 소위 말하면 남의 재산을 헤쳐가면서 그거를 새 아파트를 받겠다라는 거는 되게 이기적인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개인적으로 푸념하거나 토로할 수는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하지만 그거 1차 책임을 인정해야 그 다음에 대한 논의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노후화를 이렇게 조장한다고 해야 되나 촉진하는 게 이 재개발 정책이거든요. 집주인들이 리모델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뭐냐 하면 이렇게 새로 뭔가를 고치고 다시 짓고 싶어요. 재개발되면은 <laughs> 다 그게 도로아미타불이 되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수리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재개발이 될 거를 바라면서 노후화가 점점점 진행되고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심지어 그런 경우도 있어요. 저희 이제 제 지인이 또 다른 신속통합 지역에 있었는데, 한번 그쪽 지역의 추진위가 추진했는데 반대를 25% 만들어서 취소를 시켰는데
어,
또다시
다시 다른 추진위가 만들어져서 다시 넣는다고 하는 거예요.
아,
이게 무슨 짓이냐고요. 그러니까 공공은 그냥 뒷짐지고 있고 주민들끼리 미친 듯이
음,
갈등하게 만들어 놓은 구조거든요.
이에 대해서 약간 보충 설명이 필요한데, 그 깜깜이 재개발이라고들 신속통합을 얘기하거든요. 아무 정보 없이 그냥 일단 시작하고 나서 나중에 계획을 세우는 거거든요. 이 신속통합 개발 자체가 주민 갈등을 초래하기도 하는데 그것도 문제이지만 투기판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 동네 자체를 그 투기꾼들이 들어와서 뭔가를 시세 차익을 올리고 거기서 이익을 얻고 나가고 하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가 쭉 빌라 조사를 해봤더니 빌라 소유주의 거의 70%가 외지인들이에요.
음,
근데 그분들이 여기를 왜 샀을까? 아파트 재개발 된다고 하면은 오르기 때문에 사는 거죠.
음,
그래서 팔고 나간 분들도 많고요. 벌써 한 2배가량 올랐거든요.
음,
그동안 한 3년 정도에서.
음,
그래서 주민 갈등이라기보다는 사실은 그 원주민 대 그 투기 세력과 투자자들의 갈등이에요. 이 저희 망원 지역도 그렇고 다른 데도 들어보니까 거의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마을이구나, 동네구나 라는 걸 오랫동안 살아온 사람들은 그걸 다 느껴요.
음, 음,
지나가면서 인사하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순수하게 삶의 터전으로서 너무 좋은 정착지이기도 하고 좋은 문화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게 어쨌든 이쪽에 새로 지어진 건물들이 대부분 출판사들 건물이에요.
아, 네,
그리고 이쪽 지역에 디자인이나 인테리어나 건축에 관련된 부분들의 일을 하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
음,
그리고 음악이나 예술 쪽에 스튜디오 쪽도 되게 많아요.
스튜디오.
음,
저희 오시는 손님들 다 대부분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의 어떤 삶의 공간이면서 창작의 공간이기도 한 거죠. 노후화된 곳이 사실 아파트가 지어져야 된다? 저는 그건 반대하지 않아요. 하지만 충분한 가치가 있으면 그걸 살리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는 왜 파리 같은 동네가 없고 유럽에도 오래된 동네들이 있잖아요. 지금도 20대, 30대들 사실은 40대 넘어가도 저희 카페 와도 어떻게 이런 건물이 이런 공간이 있냐고 하고 이런 동네가 있냐고 하는데 그런 곳들이 유럽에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다 밀고 아파트만 지으면 그게 서울인가요?
Some friends told me about this place for the market and the coffee shop, so this is why I'm here today. It's like between something very traditional and a little bit modern with like the coffee. So I like the mix between these two. I think it became famous, especially on social media like TikTok. A few years ago, no. But like a few months ago, I heard about this place a lot.
빨리 빨리 해서 하는 게 좋아. 그렇지. 근데 뭘 모르는 거야, 이 사람들은. 빨리 해서 같이 협조해서 빨리 짓는 게 좋은 거야. 우리 집도 들어가면 좋겠는데 우리 집은 안 들어가.
근데 절로 들어가서는 <coughs> 재개발 돼야 돼. 지저분해. 근데 저 구석으로 들어가서는 재개발 찬성할 수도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제 망리단길이 생기면서 좀 더 막 젊은 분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고 막 이렇잖아요. 여기 그냥 자연 그대로가 좋은데 왜 그렇지 아파트를 다 질락하냐 막 어? 그러면 여기 시장에도 재래시장이 죽는다 막 그래가지고 다들 반대하시더라고요.
재개발을 놓고 주민들의 의견이 나뉘는 가운데 지난 29일 오세훈 서울시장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오늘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숨은 규제 완화까지 결합합니다. 그렇게 완성한 신속통합기획 시즌2로 주택 공급 속도를 파격적으로 끌어올리겠습니다.
서울시장은 이날 주택 공급을 가속화하기 위해 도시 정비 사업에 대한 규제를 대폭 풀고 행정 지원을 강화하는 신속통합기획 2.0을 본격 가동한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제도가 속도를 내더라도 결국 그 속에서 살아가는 건 주민들입니다. 낙후된 삶의 터전을 개선시키는 재개발의 필요성과 지역 공동체를 유지하려는 보존 가치의 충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